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새벽 이슬과 같은 주의 말씀을 사모하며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사무엘상 15장 22절과 23절 말씀, 두 절 말씀 같이 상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15장 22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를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 이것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제목을 잡아보자면 부분적인 순종은 불순종이다. Partial obedience is disobedience. 부분적 순종은 불순종이다. 이런 말씀으로 제가 잡아보았습니다. 우리가 지금 사울 왕의 이제 초기 왕정에 대해서 지금 13장, 14장, 15장 살펴보고 있는데요. 사울 왕의 계속적인 실정이 지금 기록되어 있습니다. 13장에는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하나님께 물어보지도 않고 자기 스스로 전쟁을 시작하는 그런 사울의 모습 알 수 있고요. 또 그렇게 시작한 전쟁이 위험에 처해지자 사무엘이 약속한 그 7일을 기다리지 못하고 스스로 제사를 드리는 그와 같은 또 실수를 범했고요. 14장에서는 그의 아들 요나단이 블레셋 진영의 그 병기 든 자와 함께 갑자기 이 적진으로 들어가서 게릴라전을 펴는 장면에서 그 아들과 아버지 사울의 그런 믿음이랄까요? 또 용맹함이라고 할까요? 그런 것을 아주 날카롭게 비교하고 있죠. 요나단은 이 싸움은 숫자에 있는 것이 아니다. 여호와께 달려있는 것이다. 이 하나님 중심의 이와 같은 믿음의 사람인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반면, 사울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인간적이고요. 그리고 자기들의 군사, 또 조직 뭐 이런 것들을 많이 의지하면서 나태하고요. 왜냐하면 전쟁을 용맹스럽지도 않아요.
과감하게 나가서 싸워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요나단의 그 이니셔티브를 이어서 결국 전쟁에 나가게 됐지만은 좀 무책임하면서 나약하고 또 그런 인간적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이 사울이 오늘 여기 보시면은 하나님의 명령이 떨어집니다. 15장 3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명령은 뭐였냐면 아말렉을 치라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 보시면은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소나 양이나 뭐 어떤 것도 다 남기지 말고, 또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라 하셨나이다. 이게 사무엘로부터 사울에게 전달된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15장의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는 바로 진멸이라는 단어예요. 진멸. 하나님께서 이 진멸하라, 영어로는 destroy, 다 파괴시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왜 이렇게 아말렉을 싫어하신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게 하시고, 그리고 출애굽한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으로 가는 여정에서 제일 먼저 이스라엘을 공격한 민족이 아말렉이었습니다. 이것은요, 하나님이 용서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구원의 섭리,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손길을 막는, 그리고 거역하는 그와 같은 모든 세력에 대해서 하나님이 단호하게 심판하시겠다고 하는 약속이 이미 주어진 거예요. 그 약속의 일환으로 지금 아말렉을 치라는 거예요. 그래서 진멸이라는 단어가 찾아보니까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여기 보니까 15장에서만 7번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말렉을 진멸하라는 것이에요. 이제 이와 같은 명령이 떨어져서 사울이 전쟁을 해서 이 아말렉을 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에 대해서 사울이 어떻게 반응했냐면 7절과 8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사로잡고 칼날로 그 모든 백성을 진멸하였으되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것을 남기고 진멸키를 즐겨 아니하고 가치 없고 낮은 것은 진멸하니라. 다 진멸을 하라고 그랬는데 가만히 따져보니까 소나 양이나 또 좋은 재산이 될 만한 그런 것들은 진멸하지 말고 우리가 소유로 갖는 것이 더 유익하다, 이런 결론을 내리게 된 것이죠. 자, 그와 같은 이 사울의 어떻게 보면 부분적인 순종이에요. 아각도 죽여야 되는 게 사실은 아각도 왕인데 아각을 사로잡았어요. 여기 보니까 남기지 말고 다 진멸하라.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섭리, 자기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막는 어떠한 손길도 하나님이 단호하게 심판하신다고 하는 그와 같은 놀라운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를 거역하는 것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인데요. 그것을 인위적으로 거부하고 그리고 자기들의 생각에 좋은 것들을 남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명령을 일부 순종하고 일부 거역하는 큰 죄를 범하게 된 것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선지자가 반응하는데요. 14절에 보니까 내 귀에 들려오는 이 양의 소리는, 소의 소리는 무엇입니까? 사무엘이 사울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을 왜 지키지 않느냐? 그랬더니 이 사울이 뭐라고 그러냐면, 아, 하나님 내가 정말 잘못했습니다. 그때라도 이렇게 회개해야 되는데요. 오늘 말씀에 보면은 이제 20절 보시면은 사울이 사무엘에 이르되 나는 실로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여 여호와께서 보내신 길로 가서 아말렉 왕 아각을 끌어왔고 아말렉 사람을 진멸하였으나, 그 다음 보세요. 다만 백성이 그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길갈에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어왔나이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여기 보시면 첫 번째로 그가 얘기한 것은 자기의 잘못을 먼저 보시면 그러니까 백성들에게 전가하고 있어요. 21절 백성이, 근데 그 전에는 사울과 그 백성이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사무엘의 질문에 대해서는 백성들이 그렇게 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결정적인 실수를 하는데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고 이것을 세이브한 것이다 이렇게 변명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 당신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와 하나님을 분리시키는 그와 같은 범죄를 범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그랬냐면 우리가 진멸할 것을, 진멸한 모든 것은 우리가 했다. 진멸한다는 것에 대해서는 자기가 했다는 자기의 공로를 세우고, 실패한 것에 대해서는 백성들을 탓하고 하나님의 제사를 핑계 삼았다는 이 결정적인 실수를 하게 된 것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이 진노하셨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시면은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그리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낫다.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당신이 여호와의 말씀을 거역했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당신을 버렸다. 이와 같은 결정적인 그의 왕권의 말로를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 사울 왕의 이와 같은 실수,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실수죠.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것은 사울 왕의 실수다. <laughs> 그리고 나와는 별로 관계가 없는 그러한 것으로 이렇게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런 경향성이 많아요. 그렇지만은 이 사울 왕의 실수는 바로 여러분들과 내가 굉장히 주의해야 될 우리의 실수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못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순종한다는 그 제사한다는 그런 명분으로 자기의 유익을 구하는 그와 같은 일부 나에게 좋은 것들을 하고 일부 이게 우리에게 손해가 될 것 같으면은 하나님의 명령을 불순종하는 그와 같은 부분적인 불순종은 결국 부분적인 순종은 결국 불순종이라는 사실입니다. 이런 불순종의 원인은 뭘까 생각할 때 여기 보니까 사울이 굉장히 자기중심적이에요. 자기를 위해서 12절에 보면 기념비를 세우고 우리가 진멸했다. 나. 그러니까 인간적인 그런 그 리더십 그리고 자기중심적인, 하나님이 그 마음의 중심이 돼 있는 게 아니라 자기가 중심에 와 있는 거예요. 사울의 결정적인 실수는 뭐냐면 자기를 왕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뭐 사울이 왕이 아니냐? 왕은 맞죠. 그러나 그 왕을 세운 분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시잖아요. 왕 중 왕이시잖아요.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거. 여러분, 제사 드린다는 게 뭡니까? 여러분, 릭 워렌 목사는 The heart of worship is to surrender. 자기를 항복하는 것이다. 여기 보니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겸손하게 하나님의 왕되심을 인정하는 그 자체가 예배지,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이렇게 도용하는 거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신다는 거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저는 여러분들과 내가 하나님께 순종하지만은 그러나 어떨 때 보면은 굉장히 나중심적으로 생각하고 그리고 일부 나에게 유익한 것은 순종하지만은 일부 나에게 손해가 된다고 생각하는 것은 불순종하는 결국 그것은 다 뭉뚱그려서 불순종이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불순종의 근본은 나 중심적인 생각이고요. 하나님의 왕권을 거부한 것이고요. 하나님의 왕권을 거부하고 나 중심적인 생각으로 어떠한 예배를 드릴 수 있겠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것은 참된 예배가 아니겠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제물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받으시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과 내가 정말 우리 마음 중심을 한번 살펴보고 혹시 인간 생각으로 이렇게 나갔다면 하나님 중심으로 바꾸고 이제는 온전한 순종으로 주님을 참되게 경배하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사울왕의 불순종을 통해서 참으로 왕권을 잃어버리는 그와 같은 비극적인 결말을 생각해 보았는데 우리 자신의 삶을 한번 생각하게 하시고 나에게 유익한 것만을 부분적으로 순종하는 불신앙을 회개하고 이제는 전적으로 주님만을 신뢰하며 따라가는, 그래서 우리 삶 자체가 예배가 되는 하나님의 귀한 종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전적으로 순종하며 하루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